환자를요, 한 명을 죽여서 다수를 살린다고 할 때 이 한 명 죽여서 다수 살리는 게 옳으냐, 한 명을 살리고 다수를 죽이는 게 낫냐, 질문부터 엄청 악의적입니다. 그냥 그 한 명 고치는데 최선을 다하세요. 쓸데없는 생각하지 말고. 그렇죠? 다른 환자라면 그 만약에 무고한 한 명을 죽여서 다른 사람 여덟을 장기를 다 보내서 여덟, 열을 살린다. 일단 이게 말이 됩니까? 이런 발상이. 여러분이 다, 다른 환자라 하더라도 그쪽 그 당하는 입장이라면 옳겠습니까? 다 반대할 일 아닙니까? 자기가 그 처지라면 그걸 왜 고민하고 있습니까? 우주를 위해 인간이 없어지는 게 우주의 이득이지 않을까요? 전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그렇게 하셔도 좋고요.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인간이 우주로부터 얼마나 특혜를 받았는데 먹튀를 해요. 인간은 엄청난 특혜를 받고 태어날 때 다른 동물들을 착취하면서 살게 돼 있어요. 미안한 줄 알고 갚으시라는 거예요. 지금 내가 사라져주는 게 좋을까 이러지 마시고. 다른 동물도 다른 동물을 또 착취하면서 살게 돼 있어요. 이건 우주가 그렇게 정해놓은 거니까 우리가 태어나가지고 내가 어린애가 태어나서 그러면 되겠어요? 엄마를 열 달간 착취하고 내가 또 지금 엄마 젖을 착취해야 되니 이대로 가는 게 낫겠다. 요 말하고 똑같아요. 엄마가 그거 보고 참 뭐 이런 걸 낳냐 하겠죠. <laughs> 그래서 이게 올바른 상식의 소리냐는 거죠. 내가 더 노력해서 더 공을 갚아야겠다고 생각을 하셔야 옳지. 이런 생각에 한번 빠지면요, 그게 습관이 되면요, 정의를 하려고 해도 눈앞에 정의를 펼쳐야 할 이 상황이 왔는데도 정의란 게 그렇게 쉬운 게 아니야. 딜레마야. 나는 인간적 관점을 어떤 게 옳다고 어떻게 판단한단 말인가. 시대에 따라 선악이 바뀌는데 내가 감히 뭘 옳다고 한단 말인가. 이러고 있으면요, 눈앞에 있는 정의도 내면에서 지금 외치고 있는 양심의 소리도 외면하면서 그 정의를 엉망으로 만들어버려요. 지금 이런 데 일조하는 그런 얘기들 하시지 마시고 초등학생도 아는 정의부터 구현하자고 하세요. 이런 얘기 하지 마시고요. 어디서 되지도 않은 딜레마 같은 얘기를 꺼내가지고 자꾸 정의하겠다는 사람 기죽이지 마시고 눈앞에 자명한 정의요. 고생하시는 우리 부모님 내가 이해하겠다. 지금 눈앞에 펼쳐지는 저 불의를 바로잡아야겠다. 눈앞에 소매치기가 남의 거 훔쳐가는데 저 소매치기를 잡은 게 과연 옳은 것인가 하고 계실 게 아니라 양심의 소리에서 내가 저 일 당하면 누군가 안 도와주면 정말 속상하겠다 싶으면 빨리 뛰어가서 도와주면 되는 거죠. 지금 눈앞에 지금 펼쳐지는 상황에서 자신의 마음에서 외치는 양심의 소리에 빨리 응하십시오라고 얘기하는 게 옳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현실에서 일어날 가능성도 없는 그런 상황들 갖다 놓고 양, 양심이 어렵지라고 얘기하는 게 옳습니까? 저 의도가 뭡니까? 저런 질문을 자꾸 해대는. 초등학생도 아는 얘기들을 왜 이런 식으로 왜곡시키냐는 겁니다.